이번 시간에 우리 기타 인터넷 서비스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월드와이드 웹이요. 이 더블유더블유더블유라고 부르는 게 이제 월드와이드 웹, 이거의 이제 약자고요. 얘는 이제 텍스트가 됐든 그림이 됐든 동영상이 됐든 이런 이제 인터넷상에 존재하는 다양한 멀티미디어 형식의 그런 정보들 있죠. 그런 정보들을 거미줄처럼 그렇게 연결해 놓은 종합 정보 서비스를 보고 우리가 이제 월드 와이드 웹이라고 그렇게 이제 부릅니다. 이 월드 와이드 웹은 우리가 에이치티티피라는 그 프로토콜을 사용하는 하이퍼텍스트 기반으로 그렇게 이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인터넷 주소를 쓸 때 우리가 뭐 네이버 닷 컴이다 그렇게만 써도 앞에 자동으로 더블유더블유더블유 얘가 붙는 거죠. 우리 인터넷 주소 잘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만약에 더블유더블유더블유부터 시작해서 인터넷 주소를 쭉 써도 그 앞에는 항상 뭐가 붙어 있다? 우리 웹브라우저 상에서는 에이치티티피 얘가 이제 자동으로 붙더라. 그래서 우리가 월드 와이드 웹이라는 거, 얘는 이제 어떤 프로토콜을 사용한다? 우리 에이치티티피 프로토콜을 우리가 이제 사용하더라. 그리고 송수신 에러 제어를 위해서 에이치티티피 이 프로토콜을 이제 사용하는 거고요. 그리고 이제 월드 와이드 웹 이거를 이제 검색하는 그 프로그램 보고 우리는 뭐라고 한다? 웹 브라우저라고 그렇게 이제 부르더라. 그래서 더블유더블유더블유 이 월드 와이드 웹이 뭘 얘기하는지 이 특징 정확하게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tracert요. 얘는 이제 뭘 얘기하냐? 인터넷상에서 서버까지 그 경로를 추적하는 그 명령어, 추적해주는 경로를 이제 추적하는 그런 명령어를 보고 우리가 얘기하는 거고요. 얘는 이제 아이피 주소다 목적지까지 거치는 그 경로의 수다, 아니면 각 구간 사이에 데이터 왕복 속도 같은 거, 이런 것들을 전부 다 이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요거 이제 한번 해볼게요. 자, 일단은 우리가 이 tracert라는 이 명령어를 우리가 사용하려면 일단 우리가 명령 프롬프트를 먼저 열어줘야 돼요. 그래서 지금처럼 이렇게 이제 명령 프롬프트가 있을 때 우리가 앞에다가 이제 tracert하고 써주면 됩니다. 우리가 여기다 이제 tracert하고 직접 이제 전부 다 입력해주고 그 뒤에다가 이제 아이피 주소만 입력해주면 돼요. 그래서 지금처럼 이렇게 이제 아이피 주소 입력해놓고 엔터를 땅 하고 누르게 되면 지금처럼 이제 결과가 이렇게 이제 나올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요 아이피 주소를 제가 이제 입력을 했죠. 이 주소를 이제 입력했더니 이 아이피 주소로 가는 경로, 가는 경로를 이제 추적하겠다. 그렇게 해서 지금처럼 이렇게 이제 결과값이 쭉쭉 나왔습니다. 지금 이곳에 보게 되면 이제 아이피 주소도 쭉쭉쭉 중간에 이제 어떤 경로를 이제 거쳐서 가는지 그 아이피 주소도 표시가 되고요. 그리고 목적지까지 거치는 그 경로의 개수, 지금 총 여섯 개를 거쳐갔죠. 그런 개수도 이제 표시가 되고, 그리고 각 구간 사이의 데이터 왕복 속도도 우리가 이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tracert라는 거는 뭐 하는 거다? 경로를 추적할 때 우리가 이제 사용하는 그 명령어다. 그렇게 이제 기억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명령어는 특정 사이트가 열리지 않을 때 해당 서버가 이제 문제인지 아니면 인터넷 망이 문제인지 그런 것들을 이제 우리가 확인할 때 주로 많이 사용하고요. 그리고 인터넷 속도가 느릴 때 어느 구간에서 이제 정체를 일으키는지 이걸 가지고 이제 우리가 확인도 할 수 있습니다. 이런 게 이제 traceroute라는 이 명령어요. 그 다음에 이제 netstat요. 얘는 이제 현재 자신의 컴퓨터에 연결된 다른 컴퓨터의 IP 주소가 됐든 포트 정보가 됐든 그런 것들을 이제 볼 수 있게끔 해주는 그런 명령어고요. 얘는 이제 네트워크를 감시를 해서 우리 바이러스가 됐든 해킹 여부 이런 것들을 이제 진단하는데 사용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아이알씨요. 아이알씨라는 거는 인터넷상에서 채팅을 할 수 있도록 해주는 그런 서비스를 보고 우리가 이제 IRC 그렇게 이제 부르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WHOIS라는 게 있습니다. WHOIS라는 거는 여러 곳에 이제 흩어져 있는 그런 방대한 데이터베이스로부터 정보를 이제 검색할 수 있도록 해주는 그런 서비스를 보고 우리가 WHOIS 그렇게 이제 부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엔에스룩업이요. 이 엔에스룩업이라는 거는 domain name 서버를 검색할 수 있는 그런 서비스를 보고 우리가 이제 엔에스룩업이라고 합니다. 얘는 이제 해주는 일이 뭐냐? 얘는 우리가 이제 사용하고 있는 그런 domain name 있죠? 문자 형태로 되어 있는 그런 인터넷 주소를 이용해서 우리가 IP 주소를 찾을 수 있게끔 그런 서비스를 보고 우리가 엔에스룩업이라고 그렇게 이제 불러요. 그래서 지금처럼 이렇게 이제 명령 프롬프트가 있을 때 여기서 이제 길벗 사이트의 IP 주소가 얼마인지 나는 궁금해요. 그때 이제 우리가 엔에스룩업이라고 우리가 써주면 됩니다. 그래서 엔에스룩업이라고 써주고 그 뒤에다가 더블유더블유더블유 점 길벗 우리 co 점 케이알이요. co 점 케이알 하고 이렇게 쓰고 나서 엔터만 땅 하고 누르게 되면 지금처럼 이렇게 이제 결과값이 나옵니다. 그래서 우리가 domain name을 이용해서 우리가 이제 IP 주소를 찾을 때 그때 이제 사용하는 그런 서비스가 우리 엔에스룩업이라는 이런 서비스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우리가 기타 인터넷 서비스에 대해서 살펴봤는데 이 각각의 인터넷 서비스들이 어떤 역할을 하는지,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는지 정확하게 숙지하고 지나가시기 바랍니다.